일라이트 씨씨 조성공사 공사 현장 소장 이름으로 출입구를 막았습니다. 여기는 엊그저께 박쥐 두 마리가 아, 관찰됐던 곳입니다.
예, 이쪽은 저희가 손을 댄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말벌집 제거는 저기예요.
예. 그렇죠. 단 손을 대가, 아니 그러니까 예, 어디요?
예, 저기 저기.
거기 좀 위치가 다르더라고.
음.
전혀 다른 데를 말씀하셔가지고 뭐 불을 피운 적도 없는데 불 피웠다고. 지금 저기 천천히 마크 있죠?
예.
예, 그 앞에가 있어요, 토굴이.
예. 그쪽에 토굴 또 있습니까?
있죠?
예, 그쪽도 가보고요.
예, 예,
이게 저는 이게 말씀드린 거 여기를 말씀드린 거고, 그 장 팀장님이 잠깐 와보세요.
예, 예, 예,
예.
저는 저기 여기 보시면은
예, 예.
예.
저기 불 핀 걸 가지고 얘기했던 거였고,
그러니까 그게 왜 우리가 불을 피웠다고 주장을 하시?
나 그 얘기 안 했습니다.
그 기사의 맥락을 한번 보세요.
아, 그러니까 다 봐보세요.
기사를 쓰신 맥락을.
저는 저쪽 불은 한, 한 번도 가보지도 않았고, 예, 그 여기를 봤더니 불이 핀 자국이 있어요.
아니, 예, 그러니까 아니, 얘기 들어볼게요. 예, 얘기 한번 들어보게. 예, 예, 예,
그래서 여기를 그 부산일보 기자가 요 밑에 새, 새우젓 토구를 취재 왔다가 이 동굴을 가 발견해서 동굴을 와서 여기서 했는데 박쥐가 쐈다 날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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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갖고 아, 박쥐가 있구나라는 걸 알았고, 제가 그래서 그 기자하고 통화를 했고, 그 다음에 어, 그 동영상을 써도 되겠느냐 했더니 그 초당 얼마 달라고 그래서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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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내가 한번 가보고 내가 그거를 확인해 보겠다 하고서는 다시 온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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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팔월 마지막 날 왔을 때가 이대로 이 모습이 그대로 있었고요.
예, 예.
저 통에 보면 저기 휘발통장 지금도 있을 거예요. 그죠? 저기, 저기 밑에가 휘발유통이 있습니다.
휘발유통.
예.
예, 한번 이제 말씀하세요. 예, 예,
예, 보시면 그래서 제가 안에 들어가 봤어요. 들어갔더니 박쥐 두, 두 마리가 발견을 했고, 한 마리, 두 마리 튀어나왔다가 옆에 있다가 제가 나오면서 다시 그 찍힌 것이 그게 찍힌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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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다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이걸 가지고 내가, 내가 우리 저기 팀장님 만나서 이 관리가 이렇게 되느냐, 지금 바위가 지금 무너지고 있잖아요.
예, 예.
저 바위가 지금 여기서 쿵쿵거리니까 지금 무너지고 있는 걸 내가 보여주고, 저게 바, 바위가 무너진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음, 저거는 이제 제가 조사를 해보면 알고, 예, 조사를 해보면 알고, 예, 예,
아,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저는 계속 이거를 불났다고 한 거고, 그날 제가 드론을 띄우니 마침 저쪽에서 저기 뭐야, 어,
예,
알파
발파 작업이 이루어져서 계속 연기 난 걸 제가 늦게 발견해서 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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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해드린 거지, 내가 그날 여기서 불 폈다고 얘기를 한, 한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팀장님께서 그 말벌이 있어서 말벌 쫓기 위해서 불을 입혔다라고 얘기하신 것이 저쪽인데, 근데
불을
자, 제가 말, 예,
저는
지핀 적은 없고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때 당시 뭐냐면 제가 금강청에서 들은 얘기가 누가 저기 뭐나 말벌 때문에 불을 퇴치했다 그랬잖아요.
예.
그죠? 그래서 그걸 했는지 제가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현장 확인을 한다고 다음날 가서 확인해 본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와봤더니 아까 제가 왜 정정 보도를 해달라 그랬냐면 여기가 아니고 저기였어, 저기. 위, 위치도 다르더라고.
그러니까 예. <laughs>
그래서 제가 가면 요, 그러고 또 여기가 토, 뭐 토끼박쥐 여기에 서식하는 데가 아니에요. 토끼박쥐도.
아, 그러니까요. 저는 박쥐를 본 거고, 그래서 봤더니 그 자료에 보니까 토끼박쥐가 이, 이 매천리에서 뭐 세 개체, 네 개체가 발견이 된 것이 이 매천리 일원이라 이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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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지금 매천리 일원에서 지금 골프장이 지금 조성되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여기가 여기 클럽하우스 쪽이 저기가.
아니, 클럽하우스 요 위에요.
도면상으로 봤더니 바로 이 위에하고 이 앞에가
아, 여기는, 여기는 그냥 골프장 코스고,
그 옛날 조감도. 옛날 조감.
골프장 호수고, 예, 바로 위에가 가면 요 위에는 뭡니까?
예, 요 위에가, 요, 요 위에, 넘에, 저, 저, 요 위에 바로 위에가 아니고, 요 위 넘어서 한참 있다가 거기가
바로 위에는.
그러니까 바로 위에는 그 저 방, 그러니까 주차장 부지인 거죠.
클럽
음.
저 위에 여기
주차장 부지죠, 주차장.
그래서 제가 또 그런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여기는 나무를 벌, 벌목도 하지 않는 부분이고, 예, 벌목도 하지 않는 부분인데 왜 여기서 왕, 벌을 퇴치, 퇴치하느냐라고 제가 반문을 한 거예요.
다 그러니까 안 했잖아요. 거기에 맨션을 다른 게 토굴 내부는 습, 습해서 말벌이 살지 않는데 말벌, 말벌을 퇴치한 거는 허황 거짓이라고 하는 그거였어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거짓이 아닌데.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고 우리가 분명히 말벌집을 그 채취, 그 퇴치한 거는 토굴 입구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박쥐를 쫓기 위해서 말벌집을 말벌 있, 없, 있지도 않은 말벌집을 퇴치한다는 명분으로 연기, 그러니까 불을 피웠다는 표현은 아예 잘못된 거고, 어쨌든 연기를 피웠다라는 게 기사의 맥락이에요.
아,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토고라고는 다른 부분이란 게 여기는 지금 불 비친 자국이 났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던 거였고,
그러면 아니 달로, 아니 그러니까 그 자국은 그러니까 연기 연기가 나는 장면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불을 피웠다고 주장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우선은 요거는 지금 이제 저 떨어진 거 있잖아요.
네.
떨어진 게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뭐 브레이커 작업을 하고 안 하고 그게 아니라 원래 암질로 이건 이제 시간이 길어지지만 제가 이제 고, 저 공학적으로 기술적으로 봤을 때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또 들어가서 있어 보시면은 여기서 쿵쿵거리면 쿵쿵거리 다 들린다니까요.
아, 지금 이제 얘기, 제가 끝까지 얘기를 들어보십시오.
그, 예, 예.
여기가 저번에 말씀한 것처럼 단층되고 습곡 지역이에요.
예.
그래서 이 자체가 전문용어로 slacking하고 slacking 현상이라고 있어요.
예, 예.
Slacking 현상. 건조, 흡수 반복해가지고 이게 피, 그 부피가 팽창돼가지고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것이 보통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우리가 다 그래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 게 여기도 지금 전에는 박쥐가 칠월 말에 거기 부산일보 기사에 보면은 박쥐가 많이 나왔었어요.
예. 예.
근데 지금 딱 두 마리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럼 그것은 어쨌거나 그 당시는 이 공사가 이루어지기 전에 이 그, 그 친구들이 와서 찍었던 거였고, 제가 왔을 때는 이제 공사 중일 때 와 찍은 게 이제 두 마리밖에 없고, 이제 더 심해지면 이제 이 박쥐도 없어질 겁니다.
예, 예. 네. 예. 예. 근데 박쥐도 우리가 이제 사후 환경영향 조사를 하거든요.
예. 예.
환경영향 평가하듯이 사후 사, 하잖아, 그죠?
당연히 해야 되겠죠.
거기서 용역사들이 계속 와서 모니터링을 해요. 그러면 예전에 그 토끼박쥐라는 두, 사, 두 마리는 삼 개월 동안 제가 이제 그 환경영향 평가를 지금 가지고 나서 읽어, 예, 저 이제 검토를 해보니 박쥐의 개-, 개체수가 자꾸 늘어났죠, 그죠?
예, 분기별로 다 했잖아요. 예, 예. 예.
우리가 멸종 보호, 멸종위기 보호종은 토끼박쥐 두 마리고 일반 박쥐라고 하더라고. 그건 보호종이 아니고.
그러니까 토끼 박쥐가 이게 두 마리, 네, 네 마리, 세 마리 했다가 지금 또, 또 한 개째 또 줄어들었잖아요.
아니, 그, 그, 아니, 아니, 그, 그, 그 얘기를 이제 끝까지 들어보시면 보고서상 내용에는 두 마리가 동면하려고 삼 개월 동안 있다가 또 다른 데 갔다가 다시 동면하러 또 온다는 거예요.
발견된 데가 아니라고.
그 내용이 있는데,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것이 겨울에는 동면 때문에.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분기, 삼 분기 때 저 그걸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지금.
그건 이제 일반 박쥐가 이제 그, 그, 동면하러 여기 왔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사 분기 때는 동면하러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동면하러 오는 거지.
여기 삼 개월 있다가
근데 그게 이제 겨울에 나오는 거잖아요.
겨울에만 오는 거지.
예.
예, 그거 우리가 말하는
근데 지금 거기 이 분기, 삼 분기에 거기 관찰이 됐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그거는 환경영향 평가서를 그 보시면 나와 있거든요. 그게 그거는 이제
여기 매천리에 지금 골프장 관련해서 여기 동굴이 지금 몇 개가 있어요, 지금요.
지금 이제 제가 조사를 해봐야 돼요. 지금 보고 있는 중이에요.
예.
예, 보고 있는 중이고.
지금 정확하게, 왜냐면은 매천리에는 구십여 개가 있는데, 골프장 관련해서 여기 같이 하고 있는 거 지금 몇 개가 지금 몰라, 몰라요, 그럼?
예. 아니,
아니, 그 동물 숫자가 왜 중요하죠?
중요하죠. 왜냐면 거기에 열 군데 이상에서,
왜? 아니, 영향평가에 그 동물 숫자가 다 표기가 돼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게 거기에 대해서 관리하는 거는 금강유역 환경청하고 우리 사후영향평가 그 거기 같이 관리를 하는데 거기서 동물이 몇 개인지가 왜 중요하냐고요.
아니, 이게 토, 토끼, 거기, 거기 토끼박쥐가 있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토끼박, 아니, 사장님하고 관계없습니다.
그걸 왜 물어보냐고 우리한테.
그럼 내가 거기 관련,
그러니까 우리하고 관계없는 얘기를 왜 기사에 썼냐고요.
내가, <laughs>
내가 말하는 건 우리하고 관계없다고 하는데 왜 기사에 썼냐고.
내가 사장님 수석에 뭐 있어요?
그러면 기사를 정정을 해야죠. 왜 우리 골프장 조성 사업을 왜 썼냐고요.
골프장 조성 사업 속에서 지금 이게 골프장 조성 사업이잖아요.
그러니까 골프장 조성 사업이 과오가 과실이 있어요?
아니, 여기도 있다면서요, 그러니까.
위에는 골프장 조성 사업 하는데 위에 작업을 해야지 당연히.
<laughs> 아, 그러니까 골프, 박쥐가
아니, 그게, 아니, 아니, 예.
그러니까 바로 정정을 하든지 하라고요.
없앤다라는 거니까.
안 그러면 우리 소송을 하든지 이거 반드시 책임을 물을 거라니까.
하세요, 예. 예, 하세요, 예. 어, 우리 환경단체 좀 다 드셨죠?
그렇게 하고.
예.
우리 시민단체하고 다 드셨죠?
환경단체는 어디?
예.
환경단체 데려와요.
예, 왔습니다. 예, 왔죠.
제가 누가 누군데요? 환경단체 어디에요?
<laughs> 예, 그렇게 하세요.
내가 명함 드릴 테니까.
예.
저도 명함 여기 있습니다.
예.
예.
받아보시고 큰 소리 칠 게 아니고 흥분하지 마세요.
예. 큰 소리를 왜 못 쳐요 지금? 저기 뭐야 기사에다가 우리 이름을 팔았는데 허위사실로.
아니 흥, 흥분하지 마세요. 흥분하지 마세요.
허위사실로 팔았는데 흥분 안 하게 됐어요? 현장 책임자로서?
흥분하지 마세요.
그냥 우선은 그거 됐고.
예.
우선은 이거 정정할 부분은 위치가 다른 거.
아니, 그러니까 잡아보세요. 이제 저는, 저는 이걸 가지고 얘기했던 거예요.
예, 예, 예.
어, 소장님한테.
근데, 아니, 근데 신문은 저기 놨, 저, 저, 지금 절로 놨다니까. 여기가 아니라니까.
아이, 그러니까요.
예, 예, 예.
봐봐요. 제가 동영상 볼 때 여기서.
어쨌든 뭐 소송하신다니까 그럼 뭐 예, 예, 예.
그러니까 찍어서 찍은 거서 여기서 이, 이 단체를 다 찍은 거고, 제가 그날은 불난 것도 여기고, 박쥐를 발견한 데도 여기고,
예, 예. 예, 예. 그러고 이게, 이게 불을 지핀 건지 아닌 건지 확인도 해봐야 되고, 조사를 해봐야 돼.
예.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누가 했는지도 알아봐야 되고, 여기다가 뭘 누가 했는지, 그게 부산일보 기자도 와야 되고, 다 해야 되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걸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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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 그게 이제 불난 거는 경찰 신고해가지고, 여기 다 조사를 하자고요.
부산일보 기자는 박쥐가 있다는 걸 얘기를 한 거지, 불났다는 게 아니고, 예. 어. 어.
그래서 뭐, 뭐 정밀 감정해서 해야지. 우리도 지금 이거 아무것도 아닌 상태에서 계속 이게 이슈화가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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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나는 그거를 얘기했던 건데, 여기서 그냥 뭐 말벌 때문에 불을 났다.
말벌을 저 퇴치를 저쪽에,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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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걸, 이걸 가지고 얘기했던 건데, 팀장님한테. 그랬더니 나는 내가 이, 이 새우젓 통으로하고 이쪽에서 내가 했다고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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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저 위에서 내가 불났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하여튼 알겠습니다.
아무도 모르지 나는.
하여튼 저 이거 조사해가지고 누가 그랬는지 한번 우리 조사를 해보자고요.
예. 아, 그니까요. 그래서 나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 동네에 이게 뭐야, 박쥐 말고, 박쥐, 토끼박쥐가 있다는 것도 나 그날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이거는 그렇게 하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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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러면 이 토끼박쥐가 있으면 그 보호종이니까, 그 보호종이니까 그 보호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시끄럽고 발파가는데 보호가 되겠느냐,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환경영향평가서에 겨울에만 동면하러 온다 그랬어요.
예.
그러고 이제 그것도 두 마리고 여기가 아니 여기가 아니고 우리 공공시설인데 저기 지금 공사 다 끝난데 거기에 지금 두 마리가 안착돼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예. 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아니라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거기는 이제, 그러니까 거기 보시다시피는, 그러니까 그, 거기 뭐야, 동면하는 시기에 그 당시에 토끼박쥐만이 개체가 됐다고 그러면은 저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박쥐인데 저도 압니다. 무슨 말씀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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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분기, 삼 분기 때에 여기서 토끼박쥐가 발견됐다고 그 자료상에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 거기가 여기가 아니고 저기라니까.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한번 그거는 따, 예, 예, 따져보고.
그러니까 정확하게 따져 보시고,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저쪽에 이제 다우에서는 왜 그러냐면 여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다우건설 했다는 얘기도 아니고, 그러니까 골프장 앞에서 발견했다고 얘기한 거잖아요.
그게, 그게, 그러니까, 예.
내가, 아이고, 내가 또 우리 팀장님하고 내가 인터뷰하면서, 그러니까 바로 앞에서, 자, 봐보세요.
그러면 거기에 발파 사진이 왜 들어가요? 연기 난 게. 이미지가 연상돼서 그걸 마치 불 피운 것처럼 쓰셨잖아요.
여기서 발파하고 소리가 다 들립니까, 안 들립니까?
그 이미지, 이미지를.
그러니까 박쥐가 못 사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내가 강조를 드린 겁니다.
발파하는 거하고 박쥐가 못 사는 거하고 무슨 관계인지 어떻게 증명을 하시려고 그래요?
아니, 이게 소리 나다고 내가 얘기한 거예요. 발파했다고 한 거지 내가 저 때문에 잘못했다고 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니, 저, 저, 좋습니다. 이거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조사를 해보고 냉정하게 객관적인 자료로 해야 되잖아요.
아, 그니까요. 예.
그죠? 그러니까 그거는 그렇게 해서 조사를 하고 나머지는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우선 오해, 오해가
내가 뭐 발파한 게 불법이다라는 게 한 적도 없고 한 관계도 없습니다. 저는.
아니요, 거기 연기 나는 이미지를 태우면서 그 바로 밑에다가 불을 피웠다는 표현을 쓰셨잖아요.
내가 거기 봐보세요. 기사 내용에 보세요. 불편했다고 돼 있습니까?
예, 불 피웠다고 돼 있어요.
발파했다고 돼 있죠? 한번, 한번 기사 한번 보실래요?
박쥐를 쫓기 위해서 불을 피웠다. 보십시오.
한번 기사 한번 보세요. 한번요.
박쥐를 쫓기 위해서 불을 피웠다. 토끼 박쥐를 쫓기 위해서.
아, 그 사진이 밑에다가 했습니까? 자, 보십시오. 일로 와보세요. 제가. 내 기사 있습니다.
다 보고 어제부터 계속 그것만 봤어요.
예.
거기에 밑에 댓글 달린 댓글을 단 게 저예요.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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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그, 그 말꼬리 잡아봐야 안 되고 우선은 객관적인 사실은 그거.
현장 대리인으로서.
자, 박쥐 서식지 바로와 골프장 건설 현장에서 발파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돼 있어요. 일로 와보세요.
거기 사진 밑에 멘션 말고요.
사진 멘션 후에는 그건 이거 갖고 내가 얘기한 거라 했잖아.
불을 피웠다고 돼 있잖아요, 지금.
이거 가지고. 그러고 그 내용은 영상 속에 보면 우리 팀장님이 저한테 얘기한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불을 피워서 연기 나는 장면이 없잖아요, 거기에는.
그렇죠.
그 사진에는 없는데 그 사진에 이미지가 뭐가 들어있냐면 발파하는 장면을 그 조그만 글씨로 달고 연기 나는 걸 마치 불 피우는 것처럼 표현한 거
없죠. 없죠. <laughs>
야, 그거 됐고.
아니에요.
자, 우선은 그게 제가, 제가, 제가 말, 말, 말씀드린 것은 정확하게 다음날 현장, 지금 바쁘니까 다음날 현장, 현장 조사해가지고 철저히 조사해서 그걸 갖다가 제가 그 검토해서 조사를 해보겠다고 했잖아요.
저는 팀장님이 말씀한 기준한 거니까 가만히 계세요. 예. 예.
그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와서 보니까 오늘 와서 봤어요. 근데 와서 보니까 이 위치하고 좀 틀리다. 그래서 제가 아까 그 기자, 국장님한테 제가 전화 드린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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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치가 좀 바뀐 것 같다. 이게 아니다, 이게.
네네.
박쥐 뭐 이렇게 조사하는 건 상관없어요, 저들도.
그러니까 나는 여기를 보고 얘기한 거라, 이 말이니까.
그 저희들은 저긴데, 그 토끼 박쥐는 저 건너편에 있고, 내용상 뭐가 안 맞는 거야.
어. 응. 응.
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내가 정확해도 토끼 박쥐든가 저기 나도 이제 토끼 박쥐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렇죠. 그 정확하게 이제 해달라 이 소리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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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는 박쥐가 있기 때문에 내가 얘기한 것뿐이었고, 그래서 자료를 보다 보니까 거기에 토끼 박쥐가 나, 나와서 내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예, 예. 그, 그래, 하여튼 그건 그렇고요. 우선 이거는 조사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불 피운 자리인가, 이게, 이게 떨어진 거, 저도 이게 뭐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발파 때문에 떨어진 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근데 이제 그래도 제가 장, 단정을 못 하니까.
그러니까 여기, 여기 저기 있고, 이제 저 안에 가면은, 예, 가보면은 저기, 저기 토끼똥이 배설물이 가득 있잖아요.
그래, 들, 들어가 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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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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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있더라고.
예, 예.
그래서 그것까지 다 조사를 해서 이 시기가 언제쯤 했는지도 다 제가 조사를 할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뭐 경찰이든 저 내일 그 뭐, 금요일 날 금강청에서 나온다잖아요. 금강청에서 수사국 금요일 날 나온다 했어요.
언제 나온다고 했어요? 금요일에 나온다고 했어요?
금요일 날 수사국이 나올, 저 수사 이제 우선 일 차로 나오고 제가 의뢰를 할 거예요. 대로 수사, 수사국에다가 수사 좀 시켜가지고 이 정확하게 이거하고 이걸 다 떠보면 알잖아.
네.
이제 조사해 보면.
그렇지, 예.
그 조사해봐서 그때 조사한 결과 가지고 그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지. 이게 뭐 이렇더라 저렇더라 그럼 아니면 말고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아니면 말고 아니라 나는 그래서 난 이걸 보고 내가 그 팀장님을 만나러 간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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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맞아. 아, 그거는 막 인정해.
예, 그래갖고 내가 팀장님하고 얘기한 게 맞잖아요. 내가 뭐 틀린 게 뭐가 있어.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이게 내일 제가 확인해보고 저도 민원이 들어왔으니까 오늘 제가 받았다 그랬잖아요.
예.
그죠? 그러니까 다음날 내가 제가 나가서 조사한 다음에 제가 다시 우리가 얘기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제가 그렇게 얼핏 비쳤는데 이제 이렇게 이제 약간 뭐 보도하는 거 제가 뭐라고 안 그랬잖아요. 보도하신다 그러면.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 골프장 내에, 골프장 건설하는 데에 여기 동굴이 몇 개나 있느냐, 포함이 되느냐, 내가 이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예, 예, 예. 동, 예,
여기는 구십여 개가 돼 있지만 실제적으로 골프장 안에는 구십여 개가 아닐 거라는 말이죠.
예.
내 얘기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동굴 숫자는 수십 개가 있다는 걸 알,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걸 물어본 거예요, 내가. 예, 예.
근데 이제 정확한 개수를 모르니까 언론사고 그러니까 제가 또 스물 개인데 열여덟 개 있습니다 하면 또 틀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거는 보고서 검토 보고 정확하게 몇 개 있는지 확인해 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려고 한 거예요.
예. 네.
여기 지금 뭐, 뭐 박쥐 때문에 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도 그렇죠.
이거는 기존 농민들이 창고로 쓰던 동굴이에요.
아, 여기 농민, 농민들이.
그리고 저기 부장님, 현장을 자꾸 찍지 마시고요. 여기만 찍으세요.
알았어요. 여기는 벌이 없었습니까? 여기는 벌이 없었어?
예?
여기는 벌이 없었냐고, 벌.
여기라고 여기.
여기는, 여기는 농민들 쓰던 두고. 여기는 기록수가 얼마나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벌집을 없앤 거예요. 요 앞에서.
저 앞에 여기 굴 깊이가 얼마나 되기는?
들어가지도 않고 굴 안으로는 들어갈 일이 없고 조금도 안 들어갔어요.
여기 굴 깊이가 얼마나 돼요? 여기 잠깐 들어가도 돼요?
그것도 들어가다 박쥐 나오면 어떡할라.
예, 조금만 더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지? 이게 여기 다 이게 산업 폐기물이에요? 동욱씨 들어와봐 한번. 동욱씨 들어와봐. 여기가 쓰레기가 막 심각하네 여기가. 저 안에 저기 저기 후레쉬 좀 비춰서 한번 보시면 봐.
일반 박쥐는 박쥐똥만 내보.
예?
박쥐똥 많아.
박쥐도 많죠 저기.
음, 일반 박쥐는 뭐 막 발시해도 되는 걸로 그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이게 이게 다 박쥐똥이잖아요. 저 앞에 후레쉬 한번 비춰보세요 한번. 더, 더 들어가봐 괜찮아요. 위에 선장한테 봐보세요.
있어 있어.
예?
박쥐만 박쥐 많아요.
어, 박쥐 있죠 여기.
많아.
예, 찍어 찍어봐요 잠깐만. 불 불만 비춰보세요. 위에 이쪽 이쪽에 위에 위에 위에. 예.
버글버글이야 박쥐가.
바글바글하지. 더 더. 예, 예, 박쥐 맞네. 어이구 맞네. 예, 박쥐 엄청 많네. 예.
버글버글이야.
박, 박쥐 엄청 많네, 박쥐.
식으로 하시면 안 된다고. 끝까지 해서 정확하게 해야지.
이게 다 보시라고. 제가 그날 뭐라고 했어요,
예.
할게요.
그날.
아 그러니까 뭐 저 저는 하여튼 요 요 지금 있는 거 저 불 피웠는지 안 피웠는지 수사기관 다 의뢰할 거예요.
후속 기사, 후속 기사 보겠어요, 우리.
의뢰해서 다 해서 더 하고 그러고 나서 나중에 신문에 뭐가 잘못됐으면 그때는 책임지셔야 됩니다.
하시라고, 그러니까. 내가 부르면 뭐죠? 모닥불 피운 것 같다라고 했더니 뭐라고 했어요? 아, 이거 책임질게 걱정하지 마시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할게요, 제가.
그러니까 분명히 불을 폈다라고, 이게 내가
됐습니다. 예. 불을 폈다고 한 것은 심지어 뭐냐 저기 누구야 <laughs> 민원인이 와가지고 보고를 했으니까 제가 확인해보러 나가겠다고 얘기했잖아요, 제가.
민원인이 아니라 나는 내가 취재를 하고 와서 내가 팀장님을 만난 거예요, 그날.
그래, 그래, 그러고 제가 지금 솔직히 말씀드려볼게요.
그래서 내가 그 사실, 어.
그러면 이것도 잘못됐네. 금강청에서는 뭐라 그랬냐면 어떤 이쪽에서 불 지핀 사람이 목격을 하고 민원을 넣었다 그랬어요.
근데 그분이 바로 이승주 기자님, 기자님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 그쪽에서도.
아, 그랬어요?
그럼 그거는 잘못된 거잖아요.
아, 잘 됐네. 오케이, 좋아요. 그렇게 전혀 정확히 말씀하셨죠? 네.
저는 그, 그거를, 아, 그러면 이거는, 이, 이, 이거는
네, 나, 다 녹음 다 하고 있고, 다 했으니까, 예. 네.
이렇게. 하여튼 어쨌든 정정 안 하면 우리 법적으로 가면 돼.
제가, 아, 제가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거예요.
아, 예. 아, 여기는 다우건설 현장입니다. 골프장 조성 사업장이고요. 여기가 바퀴가, 박쥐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 동네입니다.
그런 허위 보도와 거짓 보도라는 언론은 대한민국에서 없어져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